아, 나가자, 나가자. 네, 나가자. 어, 아, 오늘 복권방 갈라 그랬는데. 아, 즉석복권. 형들, 즉석복권 이십억 맞은 사람 있더만. 그래가지고, 아, 나 오늘 즉석복권 컨텐츠 하러 갈라 그랬는데. 아니요, 돼지꿈 꾼 게 아니라 그 사람 맞았다길래 나도 베트남에서 이십억 맞았다 그러니까 난 이억만 맞아보려고 그랬지. 아, 달다루님 안녕하세요. 아, 즉석복권 어디서 팔지? 나 저쪽에 우리 동네 근처에 파는 데는 아는데, 근처는 아는데, 아, 이, 이 부분은 모르는데 내가 어디 있는지. 아, 내 기억으로는 이쪽으로 가면 있어. 자, 복권 이억 맞아가지고, 이억 맞아서 한 삼 개월 장기 휴방 한번 해봅시다. <laughs> 장기 휴방 가자. 이억 동 안 돼. 이억이면 뭐 할 거냐고요? 아, 이억 가지고 뭐 하지? 일본에다가 그냥 사업 하나 차려볼까? 여기가 반미 맛집이에요, 형님들. 여기 반미 맛집. 아, 두 군데나 있네. 와, 씨, 이거 원래 내 기억으로 여기 하나 있었거든요. 반미 맛집. 와, 이 개쩌네 이거. 돈 많이 많이 벌었나 보다. 여기가 이 호점이고요. 어, 여기가 일 호점입니다.
여기가, 여기가 일 호점이야. 와, 하나 얼마냐고요? 하나 얼마냐? 하나 얼마지? 왜 이렇게 비싸? 육만 오천 동이네? 두 개에 십삼만 동이고. 와, 너무 비싼데 이거? 여기는 배달, 아, 여기가 배달 전문이구나. 아, 방금 아저씨가, 이 아저씨가 한국, 한국 여자가 여기서 줄 서고 있었는데 저쪽 가서 사라고. 아, 여기는 배달 전문이구나. 반미요? 반미는 천 원 아니면 천오백 원이죠. 와, 이게 개비싸네. 와, 돈 좀 벌었다고 너무. 반미 후아호아, 후인호아 맛집이에요, 맛집. 여기가 이제 일반 사람들 사서 구입하는 거구나. 아, 야, here. 어, 오케이, 오케이. 여기가 이제 일반 사람들 사는 것 같아. 아, 근데 이 거리 오랜만에 온다. 진짜 옛날에는, 옛날에 저 바 몰랐을 당시에는 진짜 나 막 여기저기 다 쑤시고 다녔거든. 내가 호치민 사람보다 지리를 더 잘 알아. 복권 파는 데가 없네. 아, 오늘 복권 이거 긁어가지고 이, 이억 맞을라 그랬는데 어디가 팔 텐데. 베트남은 캔이랑 플라스틱 이렇게 분류해서 팝니다. 어우, 쓰레기 냄새. 어우, 깜짝 놀랐네. 와, 이 가게 뭐냐? 여기 가게 죽인다, 여기. 와. 아, 복권 어디 있을 텐데? 없을 리가 없는데?
아, 아문 이발소가 여기 있네. 여기다 이발소 차리면 잘 되나? 잘 되나 저거? 저기 한국 사장님이에요? 어, 그래요. 아니, 그, 그, 저기다 차리면 잘 되나 저게? 잘 되니까 저기다 했겠지? 야, 이거 뭐야? 와, 마르게리따. 가게 이름 마르게리따. 멕시칸 푸드. 열한 시부터 이십이 시. 와, 사실 이거 비제이라면 먹어봐야 되는데 무조건. 와. 아, 근데 엄두가 안 난다. 엄두가 안 나. 와. 당구장. 여기는 그냥 웃통 벗고 당구 치네. 아, 내가 당구 잘 쳤으면은 이 사람들이랑 당구 쳐가지고 유튜브 하나 딱 올리는 건데 당구를 일도 못 쳐가지고. 당구장이 다 이렇게 생겼어요. 예, 로컬 당구장은. 아, 그러게 나는 이과인데도 대학교에서 이과 나왔는데도 당구를 못 치네. 내가 딱 얘기할게. 나 진짜 가난에 쩌든 삶을 살았었다. 그래서 저런 거 할 돈도 없었다. 그래서 할 엄두도 못 냈다. 애들 당구 치러 가자 그러면 옆에서 콜라 마시면서 구경했다. 배우면 괜히 돈 많이 깨질까봐. 아, 복권이 어디 있을 텐데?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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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, 씨. 아, 바나나, 바나나 껍데기를 누가 여기다가. 와, 씨, 깜짝 놀랐네. 와, 누가 일부러 저기다 깔아놓은 것 같은 느낌이네. 와, 깜짝 놀랐네. 아, 똥 밟은 줄 알았어요. 근데 바나나라 다행이긴 한데. 와, 깜짝 놀랐다. 쑥 하고 미끄러지네. 뭘 찾으려는 게 바에 앉아있으면 강매 올 텐데. 아, 그런 복권 말고요. 그 복, 그 강매 오는 복권들은 그 한 뭐 한 삼, 사 일 있다가 숫자 맞추는 거잖아요. 나는 즉석 복권 하려 그러지. 어, 아, 이거 틀리 이거. 야, 이빨 그거 새로운 걸로. 야, 이렇게 보야. 밑에서 보니까 이거 사람이 개웃기게 생겼네. 아니, 이렇게 볼 때 이쁘거든요. 근데 이렇게 보니까 사람이 이렇게 못생겨 보이냐? <laughs> 아, 이래서 셀카가 중요한가 보다. 아니, 이렇게 보면 이쁘거든? 이렇게.